살림을 놀이처럼. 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시골 인사드립니다. 소실적 생물 시간에 배웠던 인간의 혀가 느낄 수 있는 네 가지 맛, 단맛, 신맛, 짠맛, 쓴맛이 있죠. 기본 네 가지 맛에 더불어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맛이 하나 존재하죠. 그것은 바로 감칠맛입니다. 감칠맛이라고 하면 묘하게 설명하기가 참 어렵게 느껴집니다. 이 감칠맛은 익숙한 맛이었지만 이십일 세기가 돼서야만 맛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답니다. 그 이유는 맛있는 맛인데도 증명할 수 없는 맛이었기 때문이었다네요. 참 재밌는 이유죠. 순하지만 오래 지속되는 뒷맛. 이것을 무엇이라고 설명해야 할까요? 군침을 돌게 하고 혀를 감싼 느낌이 들면서 입안에서도 어떤 자극이 계속 일어나게 하는 맛. 어울리는 향이 있는 경우 이 감칠맛은 더욱 독특한 맛을 내게 됩니다. 최적의 감칠맛은 들어가는 염분의 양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 건강하기 위해서는 짜게 드시는 것보다는 소금을 덜 넣으시고 천연 조미료를 넣거나 차라리 화학 조미료 엠에스지나 다시다를 조금 넣어 드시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롭다고 합니다. 감칠맛의 성분은 다시마뿐만 아니라 조개류나 표고버섯, 게, 새우, 어류, 육류 등 다양한 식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시마와 표고버섯을 함께 넣어 조리한다면 다시마의 글루탐산 나트륨과 표고버섯의 구아닐산이 각기 다른 감칠맛 성분과 결합하여 더욱 상승 효과를 일으켜 한 가지 재료로 맛을 냈을 때보다 더욱 깊고 진한 감칠맛을 내게 됩니다. 닭고기 뼈를 이용한 닭육수도 이노신산과 간장의 글루탐산 등이 효과적인 감칠맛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함께 종종 사용되죠. 아마도 우리 조상들이 한 가지 재료를 넣어서 육수를 내기보다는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 육수를 낸 이유도 오랜 경험으로 감칠맛을 내는 방법을 알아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제가 손쉽게 감칠맛 내는 조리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가정에서 손쉽게 요리에 감칠맛 내는 방법은요. 된장국이나 조림을 할 때는 사용할 국물을 우려내는 것이 어렵고 번거롭다는 이유로 그냥 대충 하는 경우도 있죠. 그렇지만 간단하면서 맛있게 다시 국물을 내는 방법을 기억해 두시면 언제나 진한 감칠맛 나는 조리가 가능합니다. 다시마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전날 저녁 냄비에 물을 넣어 다시마를 담가두는 것입니다. 다시마에 붙어있는 하얀 가루는 만니톨이라는 당알코올로서 다시마의 단맛 성분이니 사용하기 전에 젖은 행주로 가볍게 먼지만 닦아내는 듯 손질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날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넣어둔 다시마를 건져내주고요.
몇 방울의 청주를 넣어주시고 뚜껑은 열어둔 채로 끓여주세요. 청주는 비린내를 제거해줄 뿐만 아니라 감칠맛 성분이 들어있는 호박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 깊은 맛을 내게 해준답니다. 두 번째 육수는 고기 육수입니다. 보통 소고기 육수에는 양지머리를 사용하는데요. 좋은 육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소고기의 핏물을 잘 빼주시고 중약불로 오래 끓여주신 다음 적당한 향신채를 넣어 냄새를 잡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깊은 감칠맛 나는 고기 육수를 원하신다면 다시마, 표고버섯, 표고버섯 올린 물을 넣어 삼십 분 정도 끓여 한 김 식힌 후 냉장 보관하셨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닭고기 육수는 음식에 깊은 맛을 더해주고 한두 가지 재료만 추가하면 금방 색다른 국물 맛을 내는 아주 좋은 육수 중에 하나입니다. 닭고기 육수를 기본 육수로 사용하는 음식이 참 많죠. 닭고기 살을 발라낸 후 뼈에 붙은 살과 뼈를 이용하여 국물을 내시는데요. 어린 닭보다는 노계닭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닭뼈와 채소를 오븐에 굽지 않고 끓이면 색이 연한 화이트 스톡이 되고 갈색이 나도록 구워서 오래 졸인 육수는 브라운 스톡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육수, 멸치 육수입니다. 멸치는 크기에 따라 종류가 여러 가지죠. 국물용 멸치를 고르실 때는 조금 크고 넓적하고 전체적으로 연한 푸른빛이 돌면서 광택이 있는 것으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멸치 육수는 비린맛이 나지 않게 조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보관해둔 멸치를 마른 팬에 볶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수분은 날린 후 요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 깊고 진한 감칠맛 육수를 원하신다면 밴댕이 말린 디포리와 함께 쓰면 감칠맛이 더욱 풍부한 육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멸치의 양은 물 다섯 컵에 멸치 열 마리 정도가 아주 적당하고요. 쓴맛을 내는 내장과 머리는 제거한 다음 사용하세요. 다음 육수는 채소 육수입니다. 채소 육수에 사용되는 채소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냉장고에 들어있는 자투리 채소나 다듬을 때 생겨나는 대파 뿌리, 양파 껍질, 양배추 껍질 등 어떤 재료로든 가능합니다. 채소 육수에 한 가지 더 넣어서 육수를 내시면 더 깊은 맛이 나는데요. 그것은 바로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을 말린 것을 불려서 사용하시면 좋고요. 표고버섯 밑동도 넣으시면 좋습니다. 아이들 이유식을 만들 때 채소 육수를 쓰면 육수의 밴 향과 맛이 아이에게 익숙해져서 당근이나 호박 등 채소를 편식하지 않는 식습관을 가진 아이로 클 수 있답니다. 마지막 육수는 다시마와 가츠오부시 육수입니다. 가츠오부시는 가다랑어의 살을 찌고 건조시키고 발효시켜서 얇게 대패로 밀어 표면적을 넓게 만든 것으로 공기나 물에 닿는 면적이 많아 신속하게 감칠맛 성분이 우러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육수를 낼 때는 끓인 물이나 국에 잠깐 담가두었다가 거름망으로 건져내야만 좋은 향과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맛이 진한 조림 요리를 원하신다면 가다랑어포를 그대로 찜 재료로 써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표고버섯 우려낸 물로 밥을 짓거나 라면을 끓일 때 넣으시면 감칠맛이 더욱 강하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진한 감칠맛을 식탁에 올려보세요. 무더운 여름 날씨 지치지 말고 파이팅 하세요.